볼테르와 구두닦이의 점심밥. 게으름에는 언제나 그에 맞는 결과가 따릅니다. 오늘은 프랑스의 철학자 볼테르와 그의 시종 이야기를 들어보시죠. 볼테르 내 구두를 가져오게. 시종 예, 나리. 그런데 구두에는 흙먼지가 잔뜩 묻어 있었죠. 볼테르 아침에 구두를 닦지 않았나? 시종 닦을 필요 없습니다. 두 시간만 걸으면 또 더러워질 테니까요. 볼테르는 아무 말 없이 웃으며 집을 나섰습니다. 잠시 후 시종이 다급히 외쳤죠. 시종 나리. 열쇠는요? 점심을 먹어야 하는데요. 볼테르 점심을 먹다니? 먹어봤자 두 시간 후면 또 배고플 텐데. 그날 이후 시종은 다시는 구두를 게을리 닦지 않았습니다. 게으름을 합리화하는 핑계는 결국 자신을 굶게 만든다.